우와, 3단 합체 변신이네.
3단 합체 변신이라고?
안녕, 소라게랑 말미잘이랑 모모도 안녕.
안녕, 뽀뚜. 나도 같이 변신해볼래. 4단 합체 변신 완성! 나는야 흰고래 공주.
떨어지겠어. 어지럽다.
4단 합체 변신 공주 벨루가 멋지지?
저건 변신이 아니라 친구끼리 함께 돕는 거야, 벨루가.
맞아.
돕는다고? 어떻게?
촉수 끝에 독이 있는 말미잘은 무서운 친구한테서 모모를 지켜줘. 무서운 친구들이 쫓아올 때 모모가 말미잘 속에 숨어버리면 무서운 친구들은 독이 무서워서 도망치거든. 그 대신 모모는 말미잘한테 먹이가 많은 곳을 알려주는 거지.
그럼 모모는 말미잘 독에 쏘여도 안 아파? 괜찮아?
모모는 말미잘 독에 쏘여도 하나도 안 아파. 독을 이길 수 있는 몸이기 때문에 괜찮거든.
우와, 그래서 그랬구나.
아, 그리고 소라게는 움직일 수 없는 말미잘을 업고 다른 곳으로 이사할 수 있게 도와주고 말미잘은 다른 물고기가 공격 못하게 소라게를 지켜줘. 그러니까 서로 도와주는 친구라고 할 수 있지.
우와, 서로 도와주는 좋은 친구구나. <laughs> 뽀뚜랑 나처럼 말이지.
오늘의 바다 이야기 끝!
끝이야.
<laughs>